저 있는데 못 따겠지?
이거 초다 이거?
맞는 것 같은데. 내가 먼저 가볼게. 괜히 위험한데. 저쪽 끝에 가봐라. 저 끝에도 많다. 쳐봐라. 어서 오십시오. 일바 어서 오십시오. 일바. <laughs> 제주도 세화바다 왔습니다. 오전에 주식 끝내고 마무리하고 저는 세화바다 놀러 왔어요. 좋죠, 오늘 바다. 물 보세요. 완전 투명합니다. 투명해. 자, 이런 것도 채팅을 어떻게 보죠? 채팅하면 그냥 여기 올라오나 보나요. 그죠? 자, 일단 봅시다. 여기 있는 게 이게 돌미역이에요. 제주도 돌미역이라고 하는 게 요거예요, 요거. 일반 미역하고 좀 다르게 맛이 좀, 제주 해녀 할머니들 요거 많이 뜯어 드세요. 아, 좋죠. 오늘 완전 봄날씨입니다, 여기는. 촥 해보십시오. 아, 햇살이 끝내줍니다. 날씨가 춥지도 않고 끝내줘요. 혹시 돌미역 관심 있는 분 있으세요? 돌미역. <laughs> 돌미역.
지금 이때가 아마 한 2시 몇 분이 간조일 거예요. 근데 오늘이 정조라서 두물인가 그럴 거예요. 두물. 그래서 물이 많이 안 빠져요. 많이 안 빠져서 사실 톳이 좀 있나 싶어서 톳 있으면 톳 좀 뜯으려고. 제가 물에 들어가서 뜯어도 되는데 저 형님이까지 따라왔는 김에 가서 우리 어머니 톳 좀 같이 먹었어요. 그래서 바다도 좀 구경하시라고 라이브를 켰어요. 이렇게. 아이고, 바다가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됩니다. 아무나 채팅 한번 해보세요. 채팅이 왜 그게 아무것도 안 올라오지? 1바, 2바 뭐 이거라도 올려주세요. <laughs> 아무도 안 계셔. 구독자 분들 오셨나? 채팅이 되네. 예. 지스권님, 킨다나이님, 아, 오셨구나. 어때요? 날씨 죽이죠? 하나도 하나도 안 치고. 야, 최고입니다. 너무 뜯으시네. 이게 물이 좀 많이 빠지는 날은요, 저 밑에까지 빠집니다. 그러면 저기에 톳이 엄청 많이 막 붙어 있어요. 돌미역 드시는구나. 돌미역 이것도 맛있습니다. 엄마 저거 톳 닦아도 밑에 가지 마소. 위험해. 야, 요 입고 있는 것 같다고. 아니 엄마 요 잠깐 얼마나 뜯을 것 같아? 내 물에 들어간다 할게. 하고 추우면은 차에가 앉아 있어서. 자, 바다 구경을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구경. 물이 아주 투명하죠? 물속에 완전. 아, 그래요? 아, 마이크를 하나 차고 올 걸 그랬다. 제가 배터리도 꼽아놔가지고. 어떻습니까? 바다 투명하고 좋죠? <laughs> 그러니까 간접 체험 하십시오. 간접 체험. 쭉 오늘 파도도 없고 날씨도 따뜻하게 끝내줍니다. 이 정도면 엄청 지금 날씨 좋은 겁니다. 물때도 너무 좋고, 근데 이제 간조라 쳐도 물이 너무 많이 안 빠진 상태라서, 가마우지가 저쪽에 노네요. 삼성 가자. <laughs> 여기서까지 삼성 얘기해요? 삼성 오늘 엄청 올랐던데 6%, 7%까지 올랐던데 18만원은 못 들었죠. 18만원은 못 들었죠. 마이크 가져왔는데 마이크 채우려면 배터리 충전을 못해서 마이크를 착용을 못할 것 같아요.
오늘 18만원까지는 못 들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쭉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저도 내일 살 겁니다. 내일. 오늘은 실컷 놀고 내일 살 겁니다. 자, 요 조용한 바다를 짧게 바닷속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? 아직 봄이 안 돼서 바닷물이 차니까 안에 무슨 해양생물들이 별로 없어요. 구경할 게. 근데 들어가서 톳을 좀 따볼까요? 일단 톳을 한번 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잽싸게 톳 한 20, 30분 들어가서 따보고요. 그리고 저희 어머니 저 숙소에 모셔다 드리고 다시 나와서 저 세화 바다에 들어가서 홍해삼을 좀 주워 볼게요. 그렇죠. 오늘 날씨가 끝내줍니다. 갑자기 날이 풀려가지고 끝내주네. 어디로 들어가지? 요 사이로 들어갈까? 저 끝으로 들어가긴 귀찮은데. 아, 그냥 여기서 우리 어머니 그냥 하락하고 데려다 놓고 내일 다시 갈까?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? 지금 와, 시청자 34분이나 계시네요. 아, 얼마 전 추워가지고 어떻게 하지? 고민이네요. 여기 들어가 봐서 뭐 얼마나 하려고. 요거 캐가지고 텃밭 해 먹으려고. 텃밭. <laughs> 텃밭 근데 제가 말아가지고 제가 숙소에 모셔다 드리고 다시 물에 들어와서 한번 들어가서 이것저것 보고 올게요. 괜찮을까요? 고프로로 라이브를 할 때는 좀 다시 끄는 거야. 다시 고프로로 계속하면 고프로가 발전이 심하고 엄마, 엄마하고 내가 숙소 데려다 줄게. 엄마 숙소 들어갔어. 고마하고 숙소 들어가 그냥. 재밌나? 재밌으면 그냥 내 쭉 들어갔다 나올까?
그래, 들어갔다 나오나?
따고도 별로 없구만. 내일 하든지.
일단 내가
아니, 엄마 데려다 주고 아예 나는 물에서 아예 놀라고 그러지.
놀아라.
아, 그렇죠. 자, 안 들어갈락 합니다. 재밌다고. <laughs> 재밌다고 안 들어갈락 합니다. 저 뭐고, 제가 저번에 라이브 중에 미리 추첨해서 한 명 정해놓고 하려고 그랬는데, 가만 생각하니까 수확한 게 너무 없으면 좀 재미없잖아요. 그죠? 그것도 너무 복불복이야. 그래서 오늘 라이브 보면서 막 이것저것 해볼게요. 캐고 나서 모아놓고, 만약에 좀 많이 수확됐다 그러면 한 두 분 뽑고, 너무 적다 그러면 한 분만 뽑아서 택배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바다를 여러 군데 들어가 볼 거예요. 오늘 하루 종일 파도가 없이 좋거든. 물 빠졌을 때 지금이 제일 간조해요. 그래서 물이 빠졌을 때 들어가 봐야 될 바다랑, 저다 물 찼을 때도 상관없이 들어갈 바다랑 다르거든. 그래서 지금 물 빠졌을 때 들어가 볼 만한 데를 먼저 가서, 그러면 홍해삼 쪽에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맞다. 갖다 주고 세화해변으로 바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좀 엄마! <laughs> 제가 이렇게 생각이 자꾸 정리가 안 돼. 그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많이 채취하면 라이브니까요, 해녀분들한테 욕먹어. 근데 어차피 이거 엄청 많아서 엄마 가야 되겠다. 내 저 세화해변 가려고. 지금 물때가 좀 이따 이거 물 찼을 때 와도 되거든. 나는 돌미역 시간 터졌잖아. 어차피 더 안 빠져. 더 안 빠져서 토스 못 따니까 채취는 오늘 그것만 하셔. 자, 갑시다. 누구누구 계십니까? 지금 아까 30 몇 분 중에 열 몇 분은 아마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들 같고, 20 몇 분 누구누구 계세요? 손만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우리 회원님들 누구누구 계시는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눈꽃님 오늘 장사, 저녁에 장사하신다 그러셨지? 혼자 계시나 봐요. 뚜루뚜. 자, 이렇게 이왕이면 바다를 보여주면서 걸어갑시다. 장사 준비 중. 지금 몇 시인데요? 아, 지금 우리 구독자님은 몇 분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열심히 주식하고 계실 수도 있죠. 지금 몇 시쯤 됐어요?
2시? 2시면 3시 반까지 장마감까지 연락에 하셔야 되죠. 아까 삼성전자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물려 있어서 지금 바다 구경할 마음이 아닐 거예요. <laughs> 그냥 괜찮아. 결국 쭉 올라갈 거예요. 3월 달에 미국 금리 발표가 아마 17일쯤에 있을 거예요. 그때 한번 또 출렁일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조바심 낼 필요는 없어요. 천천히 하면 또 기회는 와. 기회는 언제든지. 3시에 오픈이시구나. 생각보다 좀 일찍 오픈하시네요. 자, 그러면 라이브 일단 끊고요. 자, 다 정리해서 다음 바다 들어가서 다시 고프로로 라이브를 켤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